자, 뒤돌리기죠.
자, 이번에는 나쁘지 않습니다. 충분히 득점할 수 있는 공 뒤로 돌려치기 직접 보내요.
네. 자, 성공됐고 이게 포지션이 어떻게 설까요?
맞습니다. 아, 그런 경우 보면 대부분 컨디션이 좀 안 좋아서 앞공의 두께가 좀 잘못 맞거나 하는 날이 있어요. 그런 날은 앞공의 두께나 힘 조절 때문에 다음 공이 잘 안 서는 경우가 많이 생겨요.
네.
그래서 기록지를 보면 계속 연속 득점을 하지 못하고 일 점 이런 것들이 좀 어긋나 있기 때문에 다음 공의 포지션이 자꾸 안 서는 거예요.
자, 옆돌리기
네, 좋습니다.
성공합니다.
하려고 하는데 자, 아예 길게 봤는데요.
자, 파이브 쿠션으로
여기서 키스 빠졌고요. 정확하게 들어갑니다.
괜찮죠?
네.
네, 성공. 자, 일단 연결이 됐어요. 근데 잘 빠져나왔고 득점이 됐습니다.
네.
자, 이거
자, 횡단샷인가요?
네, 횡단으로 가네요.
자, 좋습니다.
자, 좋아요.
네. 자, 지금 횡단도 자칫 함정이 뭐냐면 횡단하면서 일목적과 키스를 할 수 있는 확률이 있었던 공인데 그런 아주 멋진 장면이 나왔는데
자,
굉장히 아주 눈여겨볼 만한 좋은 공이었어요. 키스 빠졌고, 자, 아래쪽까지 뒤쪽 공간이 있어요.
오, 갑니다. 자, 이게 단쿠션 맞고 내려오면 공간이 살짝 있는데요. 아, 득점이 됐네요.
<laughs> 공간이 워낙 작다 보니까
네. 아,
얇은 두께로 길게 만들 수 있을까요? 짧게 만드네요.
네. 자, 이거 넘어가지 않나요?
네, 카트를 이용해서 좋습니다. 네.
아,
길게 만들어서 치는 방법은 사실 자, 앞돌리기 얇은 두께로 진행을 시켰고요.
네, 좋아요.
좋습니다. 네.
한번 기회가 오니까 또 몰아치는군요.
자,
자, 팔 연속 득점. 지금도
자, 직접 보나요?
아, 이거를 지금 아래쪽으로 봅니다.
아, 좁은 공간으로.
네. 네, 성공!
아, <laughs> 자,
아, 거의 바늘구멍 사이로 집어넣네요.
자, 당신 이거 굉장히 중요하죠.
아, 이거 옛날 표현인데요, <laughs> 바늘. 네.
자,
아, 이거 넘어가나요?
좋습니다. 아, 십 점이에요.
득점됐습니다. 네.
자, 일 세트 십 점에 이어서 사 세트에도 다시 한번 또 십 점을 만들어냅니다. 자, 비껴치기 퍼쿠션. 자, 끝까지 여기서
네. 이거 마지막엔 회전 풀려서 힘이 오.
맞았어요. 네, 기대입니다.
<laughs> 네.
<laughs>
아, 참 친구야 너무.